아무래도 약의존성 때문에 정신과약은 먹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렇다면 공황장애 약물 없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공황장애를 약물 없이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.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능 여부는 개개인의 상태나 관리 방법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인지행동치료는 공황 발작을 유발하는 잘못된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이를 교정하는 치료 방법입니다. 불안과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고 그것에 대한 반응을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방향으로 바꿔나갑니다. 훈련을 통해 불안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반응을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불안을 유발하는 상황에 점진적으로 노출시켜 발작을 줄이게 됩니다. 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려면 생활 습관의 개선이 필요합니다. 특히 불안을 유발할 수 있는 요소들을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신경전달 물질을 활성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또한 운동은 신체적인 긴장을 풀어주어 불안감을 완화시킵니다. 명상이나 호흡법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신체의 긴장을 줄여주는 것도 좋습니다. 특히 훈련이 익숙해지면 공황 발작이 일어날 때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충분하고 규칙적인 수면을 취하는 것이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. 술이나 담배, 카페인, 건강하지 못한 음식은 신경전달 물질과 자율신경의 불균형을 초래해서 불안과 공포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혼자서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럴 때 사회적 지원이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 혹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정서적 지원을 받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치료가 즉각적인 결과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. 자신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고 일상에서 차근차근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종합적인 결론은 약물 없이 공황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가능하지만 그 과정은 개인적인 상황, 증상의 정도, 선택한 극복 방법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. 초기 증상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.